대부분의 불행이 말이야. Most of your unhappiness due to 뭐 때문이다. 뭐 때문이냐? You are listening to yourself. 스스로에게 듣는다. Listen to yourself. Instead of talking to yourself. 스스로에게 얘기하는 것 대신에 너는 자꾸 listening to yourself. 너에게 듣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due to 그것 때문에 most of your unhappiness가 너의 불행이 생긴다 이 얘기지. 그지? 근데 이상하네. Listening to yourself, talking to yourself. 이 두 개가 재밌잖아. 너한테 이야기하거나 듣거나. 그런데 여기에서는 듣는 것보다는 이야기하는 것을 더 많이 해야 네가 행복한데 넌 거꾸로 지금 하고 있어. Listening to yourself만 하고 있잖아. 응? Talking to yourself를 좀 하란 말이야. 이런 의미지 이게. 응? 그걸 알아야지. Have you realized? 알았냐? 그런 진실을 알았느냐? 이 얘기잖아. 이거는 영국의 그 의사였었는데 목사님이 되신 마틴 로이드 존스라는 그 바이블의 이야기를 쉽게 대중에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목사님이시죠. 우리는 그동안 이런 얘기를 했잖아. Listen to your voice. 너의 목소리를 들어라. 그런데 여기는 listening to yourself, listen to your voice를 talking to yourself를 해야 되는데 너는 listen to your voice, listening to yourself를 하기 때문에 너는 불행한 것이다. 이 얘기잖아. 굉장히 그 뭔가 역설적이잖아. 지혜스러운 것은 역설 속에 있는 거니까 항상.
Spirit, heart, mind, body로 구성이 된 우리의 human nature, 자연 그대로의 human nature, 이것이 이 외부 external world에서 external world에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정보의 홍수 속에서 계속 외부 정보를 받아들이는 데에 전부 listening to external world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자신을 잃지 않느냐. 그러니까 listen to your voice를 자꾸 해서 너를 찾아라. 그래서 listen to your voice를 하기 위해서 명상도 하고 뭐 이렇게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여긴 역설적인 거야. 이거 아니잖아. 이거 너 자꾸 네 목소리만 듣잖아. Talking to yourself. 너한테 얘기를 좀 해. 얘기를 좀 해. 이 talking to yourself를 해야 네가 행복해져. 이 얘기인 것이지. 재밌잖아. 역설적이잖아. Listen to your voice 그동안 했었는데 어, listening to your voice가 어, 어, 그걸 네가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talking to yourself를 해야 되는데 스스로에게 말을 자꾸 해야 되는데 넌 자꾸 네 얘기만 듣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불행하단 말이야. Have you realized? 그거 그런 진실을 알아야지. Have you realized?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서는 지금 listening to yourself가 좋다 그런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 listening to yourself가 나쁘다 그랬단 말이야. 응? 근데 여 근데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다. 역설적인 얘기지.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다는 것을 얘기해 보자고. 왜 맞을까? 이게 맞아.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아. 그러면 여기에서 사람이라는 게 이게 생각이 우리가 항상 하는 게 여기에 random thought, 그냥 생각 없이 막 튀어나오는 생각들, random thought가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 이것이 이것이 positive하고 그리고 inspiring하고 뭐가 영감을 주는 거, 이런 측면이 있단 말이지. 산발적으로 생각이 나더라도 이런 positive하고 inspiring을 주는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 것은 meditation을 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그러니까 meditation을 하게 되면 self awareness가 살아가지고 자기의 생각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단 말이지. 볼 수 있기 때문에 positive한 것을 찾아내지. 그리고 영감을 주는 것도 나타나고, 그리고 meditation을 하거나 엑서사이즈, 한 1시간을 걷거나 두 시간을 걷는다. 그렇게 반복적인 몸을 움직이는 작업을 하게 되면은 inspiring, 영감을 주는 생각들이 팍팍 튀어나오지. 순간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어디에서 나온지도 몰라. 그런 random thought가 나타난단 말이야. 그런데 명상도 안 하고 운동도 안 하고 그냥 앉아있어. 게을러. 그러면 이때 random thought가 생각이 나는 것들이 전부 passive하고 수동적이고 비동적이고 그 다음에 negative하고 그리고 패배적이고 이런 생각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지. 여기서 listening to yourself 하는 것이 나쁘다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을 듣는 것을 얘기하는 거야. 대개의 경우 이걸 듣지, 이거를, 이거를. 그냥 가만 내깔려 두면은. 그래서 성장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positive하고 inspiring한 random thought가 나타나게 하는 환경을, situation을 자기가 만들지. 장치를 자기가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몸을 움직여야 되거든. 움직여야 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막 샤워를 하면서 inspiring한 아이디어가 팍팍 튀어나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몸을 움직이는 사람, 몸을 안, 안 움직이는 사람, 생각만 하는 사람, 그 random thought가 여기서 이쪽에 방어적이고 폐쇄적이고, 응? 패배적이고 한 것들이 이쪽에 나타나는 거, 바로 여기에서 listening to yourself가 나쁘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지. 그런데 이걸 심리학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요거를 survival mechanism이라고 그러지. 생존장치, survival mechanism. 왜냐하면은 뭐가 잘못돼, mistake를 하거나 failure, 응? 실패를 하거나 하게 되면은 excuse 할 수 있는 것을 이 여기에서 찾아내지. 그러니까 excuse의 보물창고가 바로 이 안에 다 있어. 그러니까 나쁜 거지. 굉장히 사람을 정체시키고 움직이지 않고 성장하지 않고 폐쇄적으로 만들어 놓는 이런 이런 random thought, 이것을 듣지 마라. 이것을 듣지 마라. 이걸 자꾸 들으니까 이걸 듣지 마라 하는 거지. 그런데 아까 listen to your voice, listen to yourself 하는 얘기는 바로 우리가 스스로 뭔가 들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의식적으로 뭔가 positive하고 inspiring한 걸 찾아내려고 노력하는 listen to your voice, listening to yourself, 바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는 것이다. 보기에 따라서. 그지? 세상은 전부 양면성이 있고 paradoxical하다 그러잖아. 역설적이고. 여기서도 맞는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서 talking to yourself 하란 말, 이 말 자체는 요거는 바로 요, 요 장치, 여기 growing, 성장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장치 중에 하나가 되는 거야. talking to yourself가.
예를 들면은 여기 쪽에서 I am tired. 아, 피곤해. 아, 피곤해. 피곤해. 그래서 못 일어나겠어. 아침에 못 일어나겠어. 어? 이렇게 얘가 passive하게 느끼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핑계거리를 찾는 거야. 과거에. 이거는 과거의 흔적을 엄청나게 좋아해. Past. 응? 과거의 흔적들, 과거의 기록들, 과거의 랜, 과거에서 random thought를 엄청나게 만들어내지. 아, 어저께 엄청나게 일을 많이 했으니까 지금 다, 당연히 tired, I'm tired. 피곤하겠지. 그러니까 더 자자, 더 자, 더 자, 더 자. 푹 자고 늦잠 자는 거지 뭐. 그런데 talking to yourself가 여기에 딱 있어. 내가 이런 장치가 내가 항상 습관적으로 talking to yourself, talking to myself 하는 장치가 있을 때는 스스로가 얘기를 하는 거지. Aren't you gonna wake up? Aren't you gonna wake up yet? Aren't you gonna wake up? 안 일어나! 빨리 일어나! Wake up! You might be late. Talking to yourself. 스스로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야. 깨우는 거지. I'm tired 하고 느낌이 왔지만 얘가 깨워. Talking to yourself. 그럼 일어나지. 그렇게 강력하게 이야기하면 일어나게 돼 있다니까. 운동선수들이 아, 순간순간 뻑하면 파이팅, 파이팅 하잖아. 그 파이팅 하는 것은 뭐가 기운이 빠지고 뭔가 지루해지고 할 때 그 뭔가 기운도 올려주고 또 집중했던 거, 집중이 분산됐던 걸 집중을 다시 하게 만들고 그러기 위해서 파이팅, 파이팅 하고 외치는 거, 그것도 다 talking to yourself지. 스스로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집중이 안 되고 산만할 때 파이팅, 파이팅 외치면은 그 집중을 다시 하게 되고 정신을 바짝 차리게 되는 거지. 그래서 필요한 거지. 그래서 자기를 올바르게 가게 만드는 거야. Talking to yourself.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은 means consciously, 의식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random thought가 많잖아. 그런 random thought가 아니고 consciously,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choose, consciously choose thought that 그 thought는 어떤 thought가 되냐? You wanna guide. You wanna guide. 뭔가 좌표를 잡아주는 거지. Your decision. 결정하는 것을 방향을 잡아주는 거야. 가이드를 해준다 말이지. 그런 thought가 의식적으로 선택한 생각들. 그것은 그것은 스스로가 원하는 가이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Your decision을 그렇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방향을 잡아준다. And 그리고 action, decisions, actions. 그러니까 아, talking yourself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로구나. 그러니까 무의식에서 깨, 깨나게 해주는 거네. Consciously choose thought that you wanna guide your decisions and actions. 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지? 무의식에서 어, 확 깨어나게 해주는 거잖아. Talking to yourself가. 그리고 자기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잖아. 말하는 순간 객관적으로 자기를 본다는 얘기지. 자기한테 얘기할 때는. 그지? 자기를 마치 제삼자한테 얘기하듯이 하, 하게 되니까 굉장히 객관적으로 보게 되는 거지. Random thought 같은 거는 과거에 휘둘리잖아. 그게 아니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그냥 논리적인 decision making이 되는 거지. Decision making이 되게 하는 그런 장치가 되는 거지. 여기 you가 빠졌네. You가 빠졌어. 여기 means하고 you consciously choose thought. You가 빠졌어. 그런데 talking to yourself를 사실은 엄청나게 하기 싫어하지. 엄청나게 하기 싫어해. 근데 talking to yourself가 아니고 talking to others를 엄청나게 좋아하지. Talking to others. Talking to yourself보다는 talking to others를 너무너무 좋아해. 그걸 한번 보자고. 대개의 사람들은 말이야. Most people. Most people은 are good. 뭘 잘한다 이거지. Good at talking to others. 대개의 사람들은 뭐뭐 아주 be good. Most people are good. 어디에? At talking to others. 아주 다른 사람들한테 뭐 있는 얘기 없는 얘기 하는 걸 엄청나게 좋아해. 문제가 요거지. And not good. 아주 안 좋아. Not good이야. Not good at listening to others. 이게 문제인 거야, 이게. 이게 문제지. Not good. 뭐에 good, not good이야? At listening to others. 남들 이야기를 듣기를 엄청나게 싫어해. Talking to others. 남들은 그렇게 남들한테는 얘기하기를 그렇게 좋아하면서 listening to others. 아주 bad야. 응? Bad at, good, not good at listening to others. 다른 사람 얘기를 듣기를 엄청나게 싫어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커뮤니케이션에서 커뮤니케이션, 인간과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도구가 커뮤니케이션 아니야? 커뮤니케이션의 tool이 listening인데 listening을 안 해. 지 얘기만 해. 지 얘기만 막 하는 거야. 커뮤니케이션에 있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이렇게.
Talking less. 적게 얘기해라. And listening more. 더 많이 듣고 말은 줄여라. Talking less and listening more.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사람이니까 listening도 하고 talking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이게 거꾸로 된 거야. Talking too much. Talk too much. 누구한테 talk too much 하느냐? To others. 아, 바깥에 세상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는 막 자기 말만 하는 거야. 남의 얘기를 경청을 안 하는 거지. Listen to others가 아니지. 그럼, 그러면 이제 사람이 talking도 하고 listening도 해야 되잖아. 그럼 이제 listening은 이게 거꾸로 자기만, 자기를 자꾸 listening 하는 거야. Too much themselves. 스스로를 계속 자기 자신의 목소리를 듣는 거야. 그러니까 random thought, 쓸데없는 생각들을 막 듣게 되는 거야. 자기가, 자기가 갖고 있는. 그러니까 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니 임마 이것들 거꾸로 하고 있잖아. 이거 거꾸로 하고 있어. Listen to others 하고 talk, talk to yourself를 하라 그랬는데 왜 거꾸로 니들 하냐? 그러니까 불행한 거지. 그러니까 행복하지 않은 거야. 예를 들어서 talk too much 한다는 것은 상대방한테 interesting한 관심을 지금 보이고 있지 않은 거야. 사람한테 호감을 가는 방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interesting이거든. Interesting하다. 아, 저 사람이 나한테 interesting한 관, interesting하게 나를 바라보고 있구나. 그 얘긴즉슨, 어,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그 interesting하다는 것은 listening을 해줘야, 아, 내 얘기를 참 경청을 잘 해주네. 그, 그러면 호감을 갖고 커뮤니케이션에서 아주 좋은 그 trust를 쌓게 되는 거지, trust. 아, 저 사람은 내 얘기를 참 잘 들어주더라고. 그냥 들, 들어주기만 해도 사람 관계에 있어서 백 점 되는 거야. 응? 근데 이제 거꾸로 talk too much, 자기 얘기만 계속 하는 거야. 상대방의 감정은 생각도 안 해. 그냥 자기 얘기만 막 하는 거야. 대개 사람들이 그렇지. 응? 그거 그래서 그래서 이 얘기가 어, 이것이 아니고 이거다. 응? 그래서 사람들한테는 listening을 많이 하고 너 너한테는 talk too much, talk too too much가 될 정도로 해라. Too much가. 응?
Talk too much가 될 정도로 너한테 talking을 해라 이거야. 근데 listen too much themselves 아니야. 이거 잘못됐다는 얘기지. 응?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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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말을 바꿔라. 이걸 두 개를 바꿔. 방향을 바꿔라. 그리고 그렇게 얘기를 어 메시지를 주는 거지. 응? 근데 listen too much, listen 들을 게 대체 뭐가 있지? 자기 자신한테 들, 들을 게 대체 뭐가 있는 거야? 왜 그렇게 그 듣는 거야? 계속 자기 자신을. 여기 안에서 random thought가 있다 그랬잖아. 랜덤. 랜덤하게 막 나타나는 thought. thought. 뭐가 주변 컨디션에 따라서 주변 컨디션에 따라서 그거에 관련돼 가지고 어떻게 관계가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막 나타나는 거야. 근데 그게 뭐냐면은 your, your own story야. own story. 자기만의 이야기. 자기만의 뭔가 이야기가 있어. 역사가 있는 거야. History가 있는 거야. And belief. 무슨 신념이 있어. Belief가 있어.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의도적으로 만들지 않은 어떤 신념이 있단 말이지. 그런 것들이 자기 그 안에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것들이 막 random thought로 어떤 컨디션, 주변 컨디션에 따라서 A라는 게 딱 생겼을 때 이 우리만 갖고 있는 이야기들, your own story and beliefs. 전에 얘기했었지. Frame of reference 그거지. Reference 참고서란 말이야. 우리 우리의 모든 흔적이 남아있는 그런 것들 스토리하고 그래서 생겨난 어떤 자기 자기 자신만의 신념이 있단 말이지. 응? 요게 요게 어디서 오느냐? That 요거 요거를 수식을 해주는 거야. Your own story and belief that is rooted. 뿌리가 여기에 있는 거야. Rooted in your in your past. 지나간 과거. 과거에, 과거에 있는 거는 생각하기가 쉽잖아. 그지? 그럼 과거에 있었던 그것에 뿌리가 내려져 가지고 belief가 생기고 자, 자신만의 스토리가 생긴 거지. 그것들이 이야기꾼, 이것이 이야기꾼이 돼가지고, 이야기꾼이 돼가지고 random thought로 막 올라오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이걸 자꾸 듣게 되는 거야. 이것만 듣게 되는 거야. 자꾸 이걸 듣는 거야. 그러고서 이걸 듣고서 A라는 결정을 할 거를 B라는 결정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고, A라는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C라는 결정을 내려야 되는 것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불행해지는 거지. A로 가야 정상인데 B나 C의 결정을 내린다 이거지. 그래서 unhappiness가 생기는 것이다 하는 거지. 불행이 되는 것이다. 그게 불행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listen too much To your story and belief. 이걸 듣지 마라. 너의 소리, 너의 소리는 바로 your own story, your own history and beliefs. 거기에서 발생한 신념들. 응? 어, 어디에서 온 거냐? Rooted in your past. 너의 지난 과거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신념과 이야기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이런 것이 random thought로 튀어나오지 않게 talking too much, too much 정도, too much라고 할 만큼 talking to yourself를 해라. 너한테 얘기를 자꾸 해라, 자꾸 해라. 이거 제어가 걸리는 거지. 그러면, 그럼 이게 제어가 걸리는 거야. Talking을 해버리니까. 의식적으로 막 얘기를 하니까. 의식적으로 자기의 꿈을 얘기하고 자기의 어떤 오늘의 할 일을 얘기하고 얘기한다는 그 자체가 의식을 하고 생각을 선택을 한, 하는 방식이 되는 거지. 습관이 돼서 고치기는 힘들겠지만 이걸 생각을 해보면 좋지. Listen less. 적게 들어라. To yourself. 너의 이야기를 적게 듣고 and more to others. 자기 자신의 이야기는 적게 듣고 남들 얘기를 더 많이 들어라. 그리고 talk less to others. 남들한테 너무 많이 얘기하지 말고 적게 얘기하고 and more to yourself. 요 말을 요약을 하자면 이렇게 되겠지. Listen less to yourself and more to others. Talk less to others and more to yourself. 근데 talking to yourself, talking to yourself가 이점이 참 많어. 그걸 잠깐 볼까? Talking to yourself는 listening보다는 훨씬 적극적이잖아. 주도적이고. 그지? Self talk를 하게 되면은 stay focused. 뭔가에 한눈을 팔지 않고 집중을 하게 되지. Stay focused. 왜냐면 자기가 하자고 얘기했으니까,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하자고 한 거니까. Stay focused. 그 다음에 motivate. 당연하지. Activating 시키는 거 아니야? 자기한테 self talk를 한다는 것은 activate. 자신을 동기부여를 시킨다. 무언가를 역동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motivating을 준다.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get rid Of bad feeling. 나쁜 느낌들 있잖아. 그 나쁜 느낌들은 뭔가 뭘 하지? 뭔가 막연하고 할 게 없어. 뭔가 불투명해. 그러면은 멀쩡한 사람도 기분이 나빠지는 거거든. 근데 자신을 activating 시키는 self talk를 하는데 bad feeling을 생각할 겨를이 없지. 그게 없어지는 거지. Get rid of bad feeling. 나쁜 느낌을 없앤다. 그리고 boost. Boost는 boost는 아주 강화시키는 거지. 상승시키는 거야. Boost your mental health. 정신적인 건강을 boosting 시켜준다. 그리고 and cognitive, cognitive function. 인지 능력이, 인지 기능이 boosting 된다. 올라간다. 그래서 치매를 걱정하는 사람들한테 self talking, talk to yourself 이거를 많이 시키지. 그래서 왜 그러냐면 자기한테 뭔가 말을 안 시키고 있으면은 굉장히 수동적인 상태가 되거든. 자기를 움직이게 하는 뭔가 적극적인 상태가 되니까 boost your mental health, 정신적 건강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cognitive function, 인지 기능이 좋아진다. 이제 이 건강에도 좋은 거네, 그지? 그러니까 해야지. 응? 좋은 습관이야. 자기한테 뭔가 얘기를 자꾸 하는 거. 마음속으로 해도 좋고 소리내서 해도 좋고 옆에 누가 없으면 소리내서 해서 해도 좋은 거고. 그리고 be positive. 굉장히 positive하게 된다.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되는 거지. 긍정적이 된다. 왜냐하면은 자기한테 self talk를 하면서 자기한테 talk to yourself 하면서 부정적인 말로 얘기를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응? 긍정적인 말로 하겠지. 야, 빨리 해야지. 긍정적이잖아. 응? 빨리 움직여야지. Positive한 사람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어, 습관 중에 하나 좋은 습관. 응? Talk to yourself.